서로 생각만 하지 말고 손 많이 내라. 그냥 계속. 계속 내라. 철아 스텝 꼬지 말고 in and out 해. 앞뒤 앞뒤. 또르르 뛰지 말고 가볍게 앞뒤 앞뒤. 그렇지. 스텝을 뛰어, 스텝을 뛰어. 살짝 살짝 앞에. 그렇지. 살짝 살짝 내, 계속 내. 큰 생각하지 마. 그냥 손 내라, 손 내라. 잽, 잽, 원투, 원투 계속 내. 내, 내, 손 내라. 손을 많이 내야 된다. 그렇지. 원투 두 번 나와야지. 두 번 내야 돼. 원투 두 번 내야 돼. 민규씨 템포 살짝 줄이고 스텝 많이 밟아. 민규씨 스텝 많이 밟아. 주철아 따라가. 주철아 스텝 밟아라. 살살. 앞손 세워놓고, 앞손 세워놓고, 턱 내리고, 턱 올리지 마, 턱 올리지 마. 그래. 스텝 꼬이지 말고 밸런스 잡아. 앞손 올려. 뻗어나 앞에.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. 뻗어, 그렇지, 뻗어, 뻗어. 그래. 뻗어, 뻗어, 뻗어봐, 뻗어봐, 뻗어봐. 그렇지. 빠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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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그렇지 말고. 잽 뻗어, 잽 뻗어. 오케이. 그렇지. 가볍게 뛰어, 가볍게. 항상 먼저 해라. 그래. 하나, 둘. 두 번 내. 원투를 두 번 내. 하나, 둘, 셋, 넷. 들어가기 시작하면. 그렇지, 그렇지. 같이 내야 된다, 같이 내야 된다. 턱 숙여. 들지 마. 그렇지. 앞손 세우고, 앞손 세워. 왼손 세워놔, 앞에. 왼손 세워, 더 세워놔. 그렇지, 그렇지. 살살, 살살. 좋아, 좋아, 좋아. 몸이 너무 들어가지 말고, 잽 치고 나오고, 잽 치고 나오고 하다가 들어가. 그렇지. 배우고 써야 돼. 많이 생각하지 마. 그래. 다시 나오고. 잽 치고 왔다 갔다 해. 몸이 많이 들어가지 말고. 치고 빠지다가 기어가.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잽, 잽.
왼손 턱에, 왼손 턱에. 날려, 날려, 날려. 손을 같이 날려. 잽을 날려. 잽을 같이. 잽을 같이. 턱 숙여. 좋아, 좋아. 턱 숙여. 시도 좋았어. 좋아. 네, 몸싸움 좋고. 이렇게. 턱 들지 마. 턱 들지 마. 그래. 앞손 세워놓고. 자, 오른손 오른쪽에 올려놓고 가드. 왼손 뻗고 들어가고 빠지고 들어가고 빠지고 해. 너무 들어가지 말고 들어가고 빠지고 해. 다시 빠지고 왼손 뻗으면서 빠져. 왼손 뻗으면서 빠져. 그렇지. 그렇지. 원투 원투 두 번. 한 번 더. 크게 들지 말고 짧게 짧게. 그래, 잘했어. 방금 잘 들어갔어. 좋아. 턱 올리지 마. 턱 올리지 마. 딱 숙여놔. 그렇지. 앞손 세우고. 다시 내라. 잽 내라. 잽 내라. 잽 내라. 네. 그렇지. 아, 맞았잖아. 잘했어. 잽 내 계속. 그래, 좋아. 시도해. 시도해. 네. 그렇게 하지 말고 내. 왼손 내. 왼손 내. 잘했어. 잘했어.